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주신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자리를 잡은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는 웃시야이다. 그의 아버지는 바니요, 그 윗대는 하사뱌요, 그 윗대는 맛다니야요, 그 윗대는 미가이다. 웃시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에 노래를 맡은 아삽의 자손 가운데 한 사람이다. 노래하는 사람들에게는 날마다 하여야 할 일을 규정한 왕명이 내려져 있었다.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가운데에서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가 왕 곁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관련된 일을 맡아 보았다. 마을과 거기에 딸린 들판은 이러하다. 유다 자손 가운데에서 더러는 기럇 아르바와 거기에 딸린 촌락들과 디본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과 여갑스엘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의 자리를 잡고, 더러는 예수아와 몰라다와 벨, 벨렛과 하사수알과 브엘세바와 거기에 딸린 촌락들, 시글락과 므고나와 거기에 딸린 촌락들, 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뭇과 사노아와 아둘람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 라기스와 거기에 딸린 들판, 아세가와 거기에 딸린 촌락들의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그들은 브엘세바에서 힌놈 골짜기까지 장막을 치고 살게 되었다. 베냐민 자손은 게바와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 아나돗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느발랏과 로드와 오노와 대장장이 골짜기에 자리를 잡았다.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들 가운데에서 일부는 베냐민으로 가서 자리를 잡았다. 아멘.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를 쭉 기록하고 있고, 또 흩어져 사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에 자리 잡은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는 웃시이다. 그의 아버지는 바니요, 그 윗대는 하사뱌요, 그 윗대는 맛다니야요, 그 윗대는 미가이다. 웃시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때 노래를 맡은 아삽의 자손 가운데 한 사람이다. 노래하는 사람들에게는 날마다 하여야 할 일을 규정한 왕명이 내려져 있었다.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를 소개하면서 예배를 드릴 때에 찬양을 담당했던 아삽 자손 가운데 한 사람이었고, 또 이 찬양하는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왕명으로 규정이 내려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우리가 삶의 모든 것은 오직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규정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노래하는 사람들이 왕명을 받들듯이, 신하들이 왕명을 받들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사명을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이 시간 묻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그렇게 말씀대로, 말씀에 따라서만 순종하고 말씀이 주신 대로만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여기에는 도무지 내 생각이나 내 유익이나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진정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봉사하고 있습니까? 혹시라도 내 권익이나 내 유익이나 내 자존심이나 내 영광은 없는 겁니까? 진정으로 주님을 섬기는 사람은 이 모든 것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도무지 내 생각은 있을 수도 없고 내 영광은 생각할 수도 없고 내 권익은 어, 도무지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들입니다. 오직 하나님 뜻대로만 섬기고 봉사하고 예배하는, 나는 간 곳 없고 오직 주님만 영광 받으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늘 찬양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가운데서 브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가 왕 곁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관련된 일을 맡아보았다. 삼십 절로 가서요. 그들은 브엘세바에서 힌놈 골짜기까지 장막을 치고 살게 되었다. 유다 자손들에 대한 말씀인데요. 브엘세바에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거기에 각기 흩어져서 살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지역은 본래 하나님이 지파별로 지경을 나누어 줄 때 나누어 주었던 허락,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이었습니다. 그대로 다시 분배가 된 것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당신들은 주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주어 차지한 땅에서 이미 조상이 그어놓은 당신들 이웃의 경계선을 옮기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각 지파별로 나누어주고 이 경계선을 다 표해 놨는데 그거 함부로 옮기지 말라는 겁니다. 또 전도서 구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너의 헛된 모든 날, 하나님이 세상에서 너에게 주신 덧없는 모든 날에 너는 너의 사랑하는 아내와 더불어 즐거움을 누려라. 그것은 내가 사는 동안에 세상에서 애쓴 수고로 받은 몫이다. 그랬어요. 이 세상은 도무지 덧없는 것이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몫, 특별히 하나님이 허락하신 내 아내와 더불어 즐겁게 살라. 이것이 세상에 수고한 너의 몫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지파별로 그, 어, 분명히 경계석을 세워 놓았습니다. 인간이 그걸 옮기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날 동안 하나님이 허락하신 지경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환경과 하나님이 허락하신 아내와 더불어서 즐겁게 살라 하는 거예요. 그 허락하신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살라, enjoy하고 살라는 말씀입니다. 뭐 다른 사람 땅이 큰지 넓은지 적은지 나에 비해서 좋은 땅인지 그런 땅인지 그거 상관할 거 없고, 그것 때문에 비교하면서 불행하게 살고 고통스럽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삶의 몫이 있어요. 주어진 환경이 있어요. 거기에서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겁니다. 저는 늘 말, 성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 날마다 enjoy 하십시오. 그 말은 우리 옛날 enjoy란 말이 좀 안 좋은 말로 쓰여졌지만 사실은 즐겁게 살라는, 즐기며 살라는 겁니다. 요즘 스포츠에도 그런 말 있잖아요. 정말 즐기며 하는 사람에게는 그저 이길 수 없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즐겨라, 즐기면서 운동해라 그러잖아요. 삶을 즐기십시오. 순간순간 다른 것 바라보며 다른 사람 비교하며 불행하게 살지 말고 내게 주어진 몫에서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것인가, 어떻게 하면 즐겁게 살 것인가, 이걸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저와 여러분이 행복하고 즐겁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면서 나머지 다 하나님께 맡기며 사는 겁니다.
성공도 실패도 건강도 질병도 모든 것 하나님 섭리 아래 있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그 약속 안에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그저 나는 최선을 다해 즐겁게 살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런 걸 우리는 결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거나 노여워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역사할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너희 가운데에서 누가 걱정을 해서 자기 수명을 한순간인들 늘릴 수 있느냐? 또는 제 키를 한 규빗인들 크게 할 수 있느냐? 그러셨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 밑에 보면 너희는 먼저 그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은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걱정은 내일 맡아서 할 것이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으로 족하다. 뭐 염려하고 근심하고 비교하고 마음 상해하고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하루하루를 그저 즐겁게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면서 최선을 다해 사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매일의 삶의 기도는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당신 뜻대로 하옵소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들 가운데서 일부는 베냐민으로 가서 자리를 잡았다. 레위 사람들의 일부가 뭐 예루살렘에 살지 않은 일부가 베냐민 사람과 섞어 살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왜냐하면 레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지파별로 땅을 나누어 줄 때 땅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레위 사람들은 주로 성전 일을 맡아서 해야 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는 데에 최선을 다해야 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땅을 나누어 주어서 그 땅 농사 짓느라고 하나님의 일 소홀히 못하도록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의 일만 하라고 땅을 몫으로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성도 다른 지파 사람들이 소출의 일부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게 되었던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여, 이처럼 하나님은 각자에게 다 삶의 몫을 주었습니다. 허락하신 땅이 있고 허락하신 달란트가 있고 허락하신 모든 형편이 다 있는 겁니다. 결코 이것을 여러분 운명론이라고 생각하면 잘못된 생각이에요. 뭐 그렇다고 또 눈에 쌍불을 켜고 남의 지경을 넘어가거나 또 남의 지경 경계석을 거짓말로 옮기거나 뭐 이런 못된 짓을 해가면서 미워하고 질투하면서 제목 찾기에 혈안된 것이 아니라, 그렇다고 또 결코 게으르거나 아무렇게나 살지 않습니다. 원망도 불평도 노여워하지도 않습니다.
그거 어떻게 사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 섭리 아래 있기 때문에 내게 주어진 삶의 몫에서 너무 과하게 욕심내거나 남을 부러워하거나 어, 어거지로 생떼를 쓰거나 그러지 아니하고 최선을 다해서 내게 주어진 환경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겁니다. 나머지 결과, 성공, 실패, 건강, 질병 하나님께 다 맡기는 거예요. 살든지 죽든지 주의 뜻대로 하옵소서 찬양하는 대로 그저 하나님 뜻에 다 맡기는 겁니다. 오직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고 항상 기도하며 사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모든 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역사 안에 있는 일이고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해 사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내게 주어진 삶의 환경 속에서, 역경 속에서 너무 고통스럽거나 너무 남을 부러워하거나 너무 마음으로 그저 힘들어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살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최선을 다해 삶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섭리 아래서 여러분 행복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때는 다른 사람이 부러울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다른 사람의 환경이 부러울 때도 많습니다. 금수전, 은수전이 이런 말도 있습니다. 내가 어떤 형편에 태어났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삶의 몫으로 생각하고 늘 감사하며 늘 기도하며 늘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최선을 다해서 행복한 삶을 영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뭐 저 역시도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저보다 좀 여건이 좋은 사람이 부러울 때도 있고, 저 사람은 또 하나님이 뭔 복을 저렇게 주셔서 저렇게 저 사람은 훌륭하게 가는가 이렇게 생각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잠시뿐입니다. 이내 내게 주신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떻게 하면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살까, 이 순간에도 즐겁게 살까, 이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하면 이루며 살까, 이렇게 마음으로 다시 고쳐잡습니다. 성도 여러분, 힘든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어서 악인의 형통이 부러울 때도 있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 뜻 안에 있는 것이고 여전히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믿기에 오늘도 행복하게 그리고 기쁘게 기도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